나름대로 사주를 비교하는 것도 재밌네요. 하나 더 해봅시다. 오늘 뭐 카페 올라온 건데, 물론 이것은 오늘 7개를 찍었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유튜브에 올라올 겁니다. 근데 가만히 이제 두 사주를 잘 봅시다. 기유, 묘월에 기유, 무진이에요. 그런데 동일한 묘월인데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. 자, 그런데 아까 우리가 연구원 사주를 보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이런 무기토는 뭔가를 기록하는, 왜냐면 이게 땅이기 때문에 이 표면에서 막 뭐가 나타나잖아요. 그 묘목, 예를 들어서 묘목이 무토 위에서 막 이렇게, 기토 위에서 막 이렇게, 응? 저기 변해가는 거라고. 그 변화, 움직임, 변화를 관찰, 변화 관찰, 이런 게 연구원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이 둘 사주는 한 사람은 의사고 한 사람은 공인회계사예요. 아이고, 좋은 직업들이다. 그죠? 자, 근데 의사는 묘유충이 있네요. 공인회계사도 묘유충이 있어요. 이 묘유충은 천간으로 올리면 을신충이죠. 그죠? 뭐가 상한다고? 생기가 상한다. 을목이 다칠 수 있다. 그쵸? 그러면 이 사람은 의사로 그 다칠 수 있는 묘목을 치료했어요. 물론 여기는 다칠 수 있는 글자가 이 아래 사주보다 더 많아요. 왜냐하면 양쪽에서 묘유충으로 자르고 있으니까. 그런데 의사라는 개념을 이 사람은 정묘 이렇게 썼어요. 이 정화는 뭐냐면 사계도에서 분산, 정화가 가을에 수렴 이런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이걸 이렇게 돋보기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 병화라는 수많은, 아니 넓은 시공간의 병화를 돋보기로 열로 바꿔요. 그럼 이 돋보기 작용을 뭐가 한다? 기토가 한다.
그래서 정화열로 바꿔준다. 그러니까 집약하는 거죠. 집약. 그렇다면 이 과정에 정화는 반드시 이 넓은 것들을 다 정리해 가지고 좁은 시공간으로 집약해야 돼요. 이거를 달리 표현하면 뭔가를 굉장히 틀어진 부분을 고치다예요. 고치다. 고칠 수밖에 없잖아. 이 넓은 거를 산만하게 뒀다가는 자기가 돋보기처럼 한 곳으로 에너지를 집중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 이 정묘는 이 묘목의 움직임을 어떻게 하는 거죠? 이 묘목의 움직임을 고치다. 묘목의 움직임을 문제가 생기면 그거를 조절, 통제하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근본적으로 이 사주에는 뭐가 있었다? 묘목이 묘유충으로 상하고 있다. 육체, 생기가 상한다. 고로 그거를 고치고 기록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. 고로 이런 거를 의사 직업으로 활용했다. 근데 왜 이 사람은 공인회계사인가? 정묘가 아니라 신묘죠. 자, 아까 그 연구원 이야기를 했지만 신해묘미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건 뭐냐면 이건 주로 침술도 되고 회계도 돼요. 신축은 이건 주로 세무 이렇게 돼요. 신축과 신미가 좀 틀리죠. 근데 이 해묘미는 삼합운동을 이해해야 되는데 성장하다예요. 성장하다. 그 모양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예요. 변화를 신금이 관찰을 해가지고 수렴해서 정리하는 거예요. 아까 이야기했죠? 경신으로 그 움직임을 어떻게 한다? 정리한다. 그리고 을경합으로 정보를 기록, 정보로 저장한다. 이런 거라 그랬죠. 그러면 이 해묘미라는 움직임을 이 사람은 어떻게 하고 싶냐면 정리정돈하고 싶은 거야. 정리정돈. 그게 뭐다? 공인회계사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성격으로는 이 산만하게 흩어지려는, 성장하려는, 좌우로 펼치려는 해묘미를 정리정돈 못하겠죠.
근데 신금이 있다 그러면 상황이 달라져요. 야, 저것들 저렇게 움직이네? 내가 정리정돈해야지 라고 하는 게 신금이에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공인회계사가 되는 이유는 이 묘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잘 정리정돈하겠다. 그게 뭐냐면 숫자를 정리정돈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러니까 한 사람은 움직임이 상하지 않도록 치료로 쓴 거고, 한 사람은 정리정돈으로 쓴 거예요. 이해됐죠?